여러분, 1번, 2번. 당신의 선택은 무엇입니까? 안녕하세요 여러분, 캐나다 할리팩스라는 곳에 살고 있는 헬렌입니다. 저는 오늘 저희 집에 대해서 얘기를 하려고 하는데요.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저희가 집을 작년 6월에 구매를 해서 올해로 거의 1년이 넘게 지금 살고 있는데요. 작년에 저희가 집을 살 때 굉장히 힘들었었어요. 왜냐면 할리팩스 지역에 이제 집을 사려고 하는 사람들도 굉장히 많았었고요. 그때 당시에 모기지 이율도 굉장히 낮았어서 부르는 게 솔직히 이제 값이 되는 그런 이제 실정이었거든요. 보통 이제 Canadian 여기 할리팩스 Haligonian 사람들이 이제 얘기하기로는 보통 리스팅된 가격에서 한 1,000만 원에서 2천만 원 정도는 이렇게 까고 이렇게 네고를 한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그때 당시 저희가 구매할 때는 거의 뭐 오퍼를 놓을 때 뭐 1억에서 1억 5천을 넣어도 거의 떨어지는 그런 실정이었어요. 제 영상에서도 이제 보시면 아실 테지만, 그래서 저희도 이제 구한다고 굉장히 힘든 그런 상황을 맞았었죠. 그래서 힘들게 힘들게 이제 이 집을 구했는데, 제가 아까 보여드렸던 이제 첫 번째 집은 제가 선호했던 집이에요. 선호했던 집이고, 두 번째로 이제 보여드렸던 집이 지금 현재 저희 집인데, 첫 번째는 제가 원해서 정말 정말 이제 갖고 싶어서 막 안달이 났던 집이었고, 두 번째 집은 남편이 이 집을 하자라고 권유를 해서 제가 오퍼를 넣어서 이제 이 집에 지금은 살게 됐는데, 제가 왜 1번을 선호를 했었냐면 솔직히 말해서 들어가서 딱 보니까 너무 fancy하게 꾸며놓은 거예요. 예, 그거를 여기서 사람들이 스테이징이라는 말을 쓰더라고요. 이제 스테이징이라는 게 이제 realtor들이 좀 높은 가격에 집을 팔기 위해서 안에 뭐 가구들 같은 것도 이렇게 들여놓고 이제 사람들을 뭐 한마디로 얘기하면 현혹하게 하는 이제 그런 장치인 거죠. 이제 그런 장치도 되어 있었고, 이제 제가 여자다 보니까 키친 같은 데가 너무 이제 새롭게 이렇게 리모델링이 잘 되어 있었고, 또 한 가지 더 좋았던 거는 가전제품, 그러니까 냉장고, 오븐 뭐 이런 것들이 다 brand new였어요, 그때 당시에. 그래서 아, 저는 이걸 하고 싶다 남편한테 막 그랬죠. 근데 남편은 좀 생각이 다르더라고요. 그래서 자기는 생각이 틀리다, 왜 그러냐 이렇게 물어봤더니 이제 두 집을 비교해 봤을 때 제가 원했던 집은 스퀘어 피트이 2200 정도 됐었고요. 지금 현재 사는 곳은 3400 스퀘어 피트이에요. 이제 집 크기만 봐도 이제 크기 차이가 상당한 데다가 집 크기뿐만 아니라 주변 대지 면적도 이제 저희가 사는 곳이 현저하게 이제 큰 상태였어요. 예, 남편 생각을 들어보니까 저런 뭐 가구나 가전이나 이런 것들에 현혹되지 말고 일단은 집이라는 것은 구조는 바꾸기 굉장히 힘든 것이다. 그러니까 자기가 원하는 two garage에 방도 좀 있고 그 다음에 욕실 이런 것도 고려를 해야 된다. 한번 이제 지어진 집은 이제 변경이 힘들기 때문에 그래서 안에 저희가 작은 비용을 들여서 사사롭게 꾸밀 수 있는 것들은 자기가 이제 스스로 해본다고 하는 거죠. 조명 같은 경우에는 이제 작은 비용으로도 큰 효과를 낼 수 있는 부분이고, 또한 저희 집 같은 경우는 바닥에 카펫이 굉장히 많이 깔려 있었거든요. 근데 남편이 카펫을 걷고 거기다가 마루를 까는 거는 자기가 해볼 수 있다는 거예요. 근데 그게 적은 비용이 나름 이제 적은 비용이 들지만 굉장히 효과를 크게 줄 수 있다는 거죠, 자기 나름대로는. 그래서 지금 현재도 마루를 뜯고 고치고 또한 페인트 같은 것도 마찬가지로 페인트 뭐 몇 통을 사면은 이렇게 자기가 스스로 이렇게 칠해서 이제 드라마틱한 효과를 볼 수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많이 지금 고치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그
네, 여기가 저희 패밀리 룸인데요. 저희 남편이 여기 바닥 일단 교체 공사를 했고요. 그 다음에 벽을 다 색칠했어요. 남편이. 이렇게 쭉 똑같은 색깔, 예전에 저쪽에 벽 난로 있는 쪽이 다른 색깔이어서 좀 통일감이 없어 보였는데 이번에 딱 색칠하고 이렇게 조금 바꿨습니다. 바닥을 이렇게 하는데 저희가 가격을 대충 물어보니까 가격이 그때 꽤 나갔었는데 사실 요거 고치는데 되게 저렴하게 들었던 것 같습니다. 영상에는 이제 보시면 저희 패밀리 룸 이렇게 교체하고 있는 모습이고 바닥 뜯고 이제 다 교체된 모습. 처음에는 되게 좀 시커멓고 모양이 제가 좀 마음에 안 들었는데 바닥을 좀 밝은 색으로 바꾸고, 그리고 지금 현재 제가 앉아있는 곳이 패밀리 룸이거든요. 뒤에 보시면 벽면도 색깔이 다 틀려가지고 좀 우중충한 느낌이었는데 남편이 똑같은 색으로 이렇게 통일을 해서 제가 원하는 좀 깔끔한 스타일로 이제 변한 모습이에요. 그래서 제가 이제 정리를 해드리자면, 이제 여러분들도 혹시라도 이제 집을 구매하시거나 이러실 때 이렇게 뭐 안에 있는 뭐 스테이징 잘 된 집이라든가 아니면은 뭐 벽을 깨끗하게 칠했거나 조명이 뭐 아름답게 꾸며졌거나 이런 것들을 보는 것보다 우선 내가 어느 정도 고칠 수 있는 집에 한해서 구조라든가 크기라든가 이런 것들을 다 골고루 비교를 해서 이렇게 집을 구매하시면 나중에 여러분들이 팔 때도 더 많은 수익을 낼 수 있다는 거, 그거를 말씀드리려고 제 영상을 찍어보았습니다. 요즘에 제 영상을 시청해 주시고 이렇게 많이 봐주시는 분들이 많으셔가지고 감사드리고요. 앞으로도 더 좋은 내용으로 여러분들한테 영상을 찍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궁금한 점이 있으시거나 이제 그러시면 밑에 댓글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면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다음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